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화 예고편 제작의 수업 지도안을 발표하게 된 영화 영상교사 박혜준, 김지연, 김수민입니다. 수업 지도안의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 먼저 전체 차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차시는 pre-production 단계로 영화 제작 삼 단계에 대하여 간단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은 pre-production 단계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배울 것입니다. Pre-production 단계에 대한 이해가 끝났다면 챗지피티, 에이아이를 활용한 시나리오 작성 수업을 할 것입니다. 평가 요소로는 수업 태도 관찰 평가와 시나리오 활동지가 있겠습니다. 이 차시는 프로덕션 단계로 프로덕션 단계에 대해 집중적으로 배울 것입니다. 이해가 어느 정도 되었다면 하이로우 에이아이를 통해 작성한 시나리오를 장면 구성할 겁니다. 평가 요소로는 수업 태도 관찰 평가와 장면 구성 완성도가 있겠습니다. 삼 차시는 post-production으로 post-production 단계에 대한 이해와 영화 배급 과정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포토샵 에이아이를 활용해 이 차시에 구성한 장면들을 예고편 편집을 하여 영상을 완성시킬 겁니다. 평가 요소로는 수업 태도 관찰 평가와 영화 예고편 제작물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수업 목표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수업 목표는 영화 제작 과정을 이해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화 예고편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위 수업의 주안점은 예고편을 제작하며 에이아이 디지털 활용 역량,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협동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모둠 제작 활동을 통해 협력심, 단합력, 리더십과 의사소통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 영화 예고편 제작 수업이 단순 호기심, 흥미만 풀어주는 게 아니라 향후 진로와 실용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수업이 되고자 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업의 이론적 배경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학습으로 강의 위주의 전형적인 수업 방식이 아닌 학생이 주도하여 학습 활동을 해 나가며 목표로 삼은 주제를 탐구하는 학습 형태입니다. 인공지능 literacy는 개인이 인공지능 기술을 비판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역량, 인공지능과 의사소통하며 가정이나 직장, 온라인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말합니다. 이제 수업 지도안의 전체적인 설명이 끝났으니 일 차시에 대해 집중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일 차시는 영화의 첫 시작 단계입니다. Pre-production, 주로 사전 제작 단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학습 목표는 pre-production 과정을 이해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예고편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일 차시에는 전체적인 제작 단계를 간략히 설명하고 pre-production 단계를 이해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Pre-production 단계 이해가 끝났다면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본격적으로 시나리오를 작성합니다.
이제 일 차시의 순서에 대하여 말하겠습니다. 먼저 수업의 도입에서는 동기유발을 위한 에이아이 영화 예고편 사례를 시청하며 학생들의 동기유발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또 전체적인 학습 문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수업의 전개에서는 세 개의 활동을 할 것입니다. 제작 과정 삼 단계의 이해, pre-production 단계에 대한 이해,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화 예고편 시나리오 작성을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업의 요약 및 정리를 할 것이고 다음 차시에 대한 예고를 하며 일 차시는 끝마칩니다. 이제 동기유발 자료로는 유튜브에 있는 에이아이 영화 예고편 산나비와 서울숲을 보며 앞으로의 수업이 어떤 방향이며 어떤 목표를 지녔는지 확인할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활동에서는 영화 제작 삼 단계에 대해 간략히 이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Pre-production 단계는 영화의 촬영 전, 전체적인 사전 제작 단계임을 알리고 기획, 시나리오, 제작 지원 등 촬영 전 꼭 준비해야 되는 과정들을 설명합니다. 제작 단계이므로 프로덕션은 현장 촬영, 동시 녹음 등 현장에서 벌어지는 과정들에 대해 설명합니다.
프로덕션.
Post production은 후반 제작 단계라고 불리며 영화의 영상, 소리, 배급 등 촬영 후에 있을 후반 작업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이제 간략하게 제작 과정 삼 단계를 알았으니 저희의 메인 첫 번째 pre-production 단계에 대한 이해입니다. 시나리오, 로케 헌팅, 제작 지원 등 어떤 작업들을 주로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고 그 작업들을 하는 직업군들은 무엇이 있는지 학생들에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pre-production 단계에서 활용이 가능한 에이아이가 무엇이 있을지 이야기하는 시간으로 두 번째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세 번째 활동은 이제 pre-production 단계에 대하여 배웠으니 영화 예고편의 근간이 되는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활동을 할 것입니다. 먼저 시나리오이기에 창의력을 이끌어내는 것이 먼저기 때문에 만들고 싶은 캐릭터, 그리고 장르, 배경 등을 자유롭게 상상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 다음은 생성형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통해 아이디어, 형식을 서치하는 방법을 설명할 것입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하기 전 잘못된 사용과 정보의 오류가 있을 수 있으므로 교사의 예시와 지도들이 강력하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명령어를 입력하고 직접 시나리오를 수정하는 경험을 통해 나만의 영화 예고편 시나리오를 완성시키면 이번 차시의 활동은 모두 종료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습 내용의 정리입니다. 학생들에게 간단한 퀴즈와 질문을 통해 내용을 복습하고 요약을 하여 수업을 상기시킵니다. 그 다음은 시나리오 작성에 대한 보완 지도 및 피드백을 전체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이 활동이 모두 다 끝났다면 다음 차시인 프로덕션 과정과 장면 구성 단계를 안내하며 이번 차시의 수업은 마무리됩니다.
다음은 영화 촬영의 하이라이트인 이 차시 프로덕션 수업의 지도안입니다. 이 차시 학습 목표는 영화 제작에 관련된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기능을 이해하고 콘티 작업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일 차시 수업에서 배운 pre-production 단계, 즉 사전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준비한 것들을 시각화하는 프로덕션 단계가 진행됩니다. 영화 촬영이 시작되는 거죠. 본차시에서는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해 콘티 작업과 간단한 촬영을 해보며 프로덕션 단계를 이해하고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활동을 진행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삼 차시에는 소스들을 에이아이 프로그램 편집 툴을 이용해 예고편 영상을 완성시켜야 합니다. 수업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입, 전개, 정리와 함께 이루어져 있는데 도입 단계에서는 동기유발로 학생들이 짧은 영상을 시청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현재 에이아이가 어떤 식으로 활용되고 있는지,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탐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습 문제를 확인하게 됩니다. 프로덕션 단계를 이해하며 시나리오 바탕으로 콘티를 제작해보는 것을 확인하고 학생들은 활동 순서를 안내받게 됩니다. 활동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는 프로덕션 단계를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해 콘티 작업, 즉 시나리오를 시각화하고 장면 구성 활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정리 단계에서는 배운 학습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고 후속 차시 안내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도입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들의 동기유발을 위해서 에이아이로 한 예고편과 단편 영화를 시청하게 됩니다. 이때 산나비 영화 예고편, 나야무니 에이아이 영화 예고편, 에이아이로만 만든 단편 영화를 시청하게 됩니다. 현재 에이아이가 영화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학생들이 활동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지 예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 학습 문제 확인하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프로덕션 단계를 이해하며 일 차시에서 한 시나리오 바탕으로 콘티 제작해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전개 단계입니다. 첫 번째 활동은 프로덕션 단계를 알아보고 영상 사례를 보고 토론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때 영화 촬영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촬영이 끝나는 순간까지가 프로덕션 단계, 기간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을 통해 프로덕션 단계에서 진행되는 사항들을 자세히 찾아보고 토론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프로덕션 단계를 어느 정도 인지하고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장면 구성을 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활동에 들어가기 전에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기능을 알아보게 됩니다. 에이아이 프로그램 중 무료인 하이로우 에이아이를 활용해 장면 구성을 해볼 것입니다. 하이로우 에이아이의 기능을 알아보고 유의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시나리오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에이아이에게 명령을 할 때 키워드 위주로 작성해야 하고 명확하고 세세한 장면 묘사를 하도록 교사는 안내합니다. 이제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기능과 유의점을 인지하였으면 모둠끼리 시나리오 바탕으로 하이로우 에이아이를 활용해 장면 구성을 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때 교사는 학생들이 시각화하고 이미지 구성을 세세하게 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밑에 예시 자료처럼 시나리오 바탕으로 한 여러 가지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가장 표현이 잘 된 이미지를 선택해 콘티 작업을 완성시켜줍니다. 수업이 마무리가 되기 전 학생들은 만든 콘티를 발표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미지 한 장을 뽑아 만든 이미지의 느낌과 캐릭터를 설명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단계입니다. 학습 정리를 하며 프로덕션 단계를 한 번 더 복습하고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한 콘티를 마무리 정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후 후속 차시, post production 단계와 편집 과정 안내를 하면서 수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상으로 이 차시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수업의 마지막 차시인 삼 차시 post production 수업의 지도안입니다. 이 차시의 목표는 영화 제작 단계의 마지막 단계인 post production 과정에서 사용되는 에이아이를 이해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앞서서 이 프로젝트의 일 차시와 이 차시에서는 영화 제작 과정 중 pre-production과 production 과정을 이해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상을 구성하고 이미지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삼 차시에서는 일 차시와 이 차시를 걸쳐 구성한 영상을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화 예고편으로 완성하며 이 과정에서 영화 제작의 전반적인 과정을 이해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간단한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지도하는 것을 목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수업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입부에서는 post production 과정에 흥미를 가지는 것을 가장 큰 목적으로 하여 흥미를 끌만한 영상, 토론 시간을 가지며 전체적인 활동 순서를 안내합니다. 전개부에서는 크게 세 가지 활동을 진행하며 세부적으로는 post production 과정을 이해한다, 영화의 배급 과정을 이해한다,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화의 예고편을 제작한다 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정리 부분에서는 제작한 영상을 발표 및 평가하며 삼 차시에 걸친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구성별 세부 진행 계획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입부입니다. 도입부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 학생의 흥미 유발을 주된 목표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흥미를 느낄 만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최근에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유행했는데요. 이 드라마에서는 씨지가 적극적으로 활용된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씨지가 적극적으로 활용된 폭삭 속았수다와 인지도 있는 영화 택시운전사에서 영화의 씨지가 넣는 부분을 상영함으로써 시선을 끌고 post production에서 어떤 작업이 일어날지 모둠별로 토의를 진행하게 하여 주제에 대한 흥미를 유발합니다. 이어서 전개부에서의 첫 번째 내용학습입니다. 내용학습 첫 번째에서는 전개부에서 보여준 영상의 내용에 이어 post production 과정에서 어떤 작업을 진행하는지, 그 과정에 종사하는 직업은 무엇이 있는지, post production 과정에서 활용되는 에이아이에는 무엇이 있을지에 대해 수업하게 됩니다. 각 항목별로 post production 과정에서는 어떤 작업을 진행하는지에 피피티로 강의한 후 그 과정에 종사하는 colorist, foley artist들이 작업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주며 관련 직업들을 소개하고 다빈치 리졸브, 포토샵 등 프로그램을 직접 운용하는 모습을 학생들에게 보여주며 post production 과정에서 활용되는 에이아이에는 무엇이 있는지 설명합니다. 내용학습 두 번째에서는 영화의 배급 과정을 이해하는 과정을 가집니다. 영화는 제작 후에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제작 전후의 배급 과정을 통해 관객들에게 상영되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단편 영화 어릿광대가 배급된 과정을 예시로 들며 설명하게 됩니다. 단편 영화 어릿광대는 픽프의 제작 지원에 넣고 제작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대신 픽프 로고를 영화 크레딧에 넣고 영화의 예고편을 픽프에 제공하는 방식으로 제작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다른 제작 지원 및 상업 영화가 배급되는 과정을 피피티를 이용하여 설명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용 학습에서는 배운 모든 내용을 가지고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화의 예고편을 제작하게 됩니다. 이번 수업의 전차시에서는 일 차시에서 제작한 시나리오를 콘티화하는 과정을 가지는데요. 삼 차시에서는 이런 콘티화된 이미지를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상으로 제작하고 자연스럽게 만들게 됩니다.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런웨이, 다빈치 리졸브와 포토샵이며 이용하고 실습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사는 이 차시에 학생들이 제작한 콘티를 수업 전에 에이아이로 영상화하여 학생들에게 제공합니다. 모둠별로 학생들은 다빈치 리졸브의 자동 컷 편집 기능을 활용하여 영상의 컷을 나누게 됩니다. 이후 나눠진 컷 중 이상한 부분을 삭제하고 컷을 수정한 후 포토샵의 에이아이 보정 기능을 활용하여 어색한 부분이나 필요한 부분의 이미지를 채워 넣게 됩니다. 내용학습 세 번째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일 차시에서 했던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화 예고편 시나리오 작성하기 활동입니다. 이렇게 제작한 시나리오를 이 차시에서는 일 차시에서 제작한 시나리오를 다음과 같이 그림 콘티로 제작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차시에서 제작된 그림 콘티를 런웨이를 활용하여 영상화하면 다음과 같이 재생됩니다. 지금 이 영상들은 몇 개의 장면만 보여주고 있지만 모든 그림 콘티를 런웨이를 활용하여 영상화하면 하나의 긴 영상이 제작되게 됩니다. 이것은 다빈치 리졸브에서 자동 컷 편집 기능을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영상을 이 프로그램에 넣게 되면 자동으로 모든 컷을 분리해 주는데, 그러면 학생들은 잘라진 컷들 중 필요한 컷과 필요하지 않은 컷을 분리하여 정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된 영상은 에이아이를 활용하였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포토샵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수정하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첫 번째 장면은 남자 주인공이 서빙 일을 한다 라는 문장을 에이아이로 이미지화한 것인데요. 이 사진을 영상화하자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음식 서빙을 해야 되는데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치 않은 방향으로 영상이 제작될 경우에 사진처럼 주인공을 바꾸거나 요소를 바꾸며 영상을 수정하게 됩니다. 이후 영상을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자막이나 나레이션을 추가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면 모든 내용 학습은 끝나게 됩니다. 삼 차시를 거쳐 저희가 구성한 수업 방식으로 만든 영상을 보고 뒷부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말로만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날 그녀를 처음 본 순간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말없이 사랑을 나누는 법을 그녀가 가르쳐 주었다. 그런 그녀의 갑작스런 유학 소식. 소리 없는 사랑도 이렇게 아팠다. 그럼에도 소리 없는 사랑은 멈추지 않고 너를 듣는 시간.
네, 이렇게 영상을 다 제작한 후 정리 단계에서는 제작된 영상의 예고편을 발표하고 예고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교수자는 제작된 영상을 통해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평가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완성도. 영상의 컷이 제대로 분리되어 있고 자막이 모든 대사에 달려있는가? 두 번째, 협동성. 모든 구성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는가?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평가를 진행하고 나면 학습 내용을 정리하는 과정을 가집니다. 이 수업의 효과를 예상해 보았을 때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국어 수업을 진행한 사례에 대해 다룬 논문인데요. 이 수업에서는 쓰리디 크리에이션 코딩 에스더블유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국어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문학문을 읽고 이를 프로그램으로 형상화한 이 수업을 진행한 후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이 앞의 사진인데요. 결과를 분석해보면 학생들이 모두 동기성, 활동성, 창의성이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수업에는 약간의 문제가 있었는데 실생활 문제에 대해 다루지 않아 공감이 조금 어려웠다. 그리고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이해하기 조금 어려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수업에서는 이를 반영하여 문제를 제시할 때 조금 더 실생활과 연관되도록 노력하고 사용하는 에이아이 기술을 이해하기 쉽도록 여러 차례에 걸쳐 설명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이 수업을 다른 방식으로 운영하면 어떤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현재 에이아이와 영화 전공만을 활용하여 수업을 구성하였지만 영화는 직접 경험하지 못하는 부분에 영상을 예시로 보여주고 공감할 수 있는 매체이기 때문에 다양한 전공을 융합하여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예시로 영화 literacy 수업의 활동지를 제작해 보았는데요. 이 활동에서는 영화 이터널 선샤인을 감상한 후 이 인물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 또한 어떤 한 방식으로 사건이 전개되는지 다양한 방식으로 사고하고 비판하는 능력을 기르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여기서 다른 전공을 더 융합한다면 심리 전공이나 문학 전공을 융합하거나 미술 전공을 융합하여 다양한 방면에서의 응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외의 방법으로는 신체 활동을 주로 발전시킨다면 영화에서 연극적 특징을 살려 실습하거나 논술을 발전시킨다면 시나리오 과정의 비율을 더 높여 깊이 사고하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영화 예고편 제작하기 수업 지도안이었습니다.